자, 49번입니다. 다음 그림은 y는 로그 2분의 3의 x의 그래프와 y는 x의 그래프다. 자, y는 x에 대한 설명을 잠깐 하면, 자, y equal x라는 직선은, 자, 요 직선 위의 점의 x좌표가 3이면 y좌표도 3. 그지? Y equal x 위의 점은 모두 x좌표와 y좌표가 서로 같다라는 그 중요한 성질을 가진 직선이죠. 그쵸? 그때 자, d랑 2b랑 같대요. 그때 3분의 2의 a-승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우선은 자, 천천히 가볼까? 요 점, 이 점의 x좌표가 지금 a지, 그치? 그러면 y좌표도 a다라는 게 캐치가 돼야 돼. Y equal x 위의 점이니까. 맞아요? 자, 요 점의 좌표가 a, a인데 그 y좌표가 a인 이 점 a, a가 그대로 오른쪽으로 온 게 이 점이잖아, 그치? 맞아? 그럼 요 점의 x좌표는 지금 b인데, 그지? b인데 y좌표는 뭐겠어요? a인 거죠, 그대로. a, a가 오른쪽으로 온 거니까. 맞아? 자, 그러면 b, a가 지금 어디? Y는 로그 2분의 3x 위의 점이기 때문에 b, a를 대입할 수가 있어요. 자, 어떻게 됩니까? a는 로그 2분의 3의 b 이렇게 대입하면 식이 성립하겠지? 맞아요? 자, 그 다음에 좀 지울게. 이게 그림이 좀 확대를 했는데도 공간이 좁아서 좀 지울게. 그 다음에 요 점을 보세요. B. 요 점 x좌표가 b면, 자, 요 점 x좌표가 b인 이 점은 자, y equal x 위의 점이니까 b, b겠죠? 자, 근데 그 b, b가 오른쪽으로 쭉 이동한 점이 요 점이란 말이야. 자, 요 점의 x좌표는 c입니다. Y좌표는 b겠죠? B, b가 그대로 오른쪽으로 왔으니까. 자, 그럼 c, b도 마찬가지로 어디? 요 로그 함수 위의 점이니까 대입하면 식이 성립한다. 그래서 b는 로그 2분의 3의 c라는 정보가 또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요 점, <clears throat> 자, 요 점 c. 이 점은 자, x좌표가 c인데, 그지? Y equal x 위의 점이니까 c, c일 거고요. 그리고 요 점이 그대로 오른쪽으로 온 게 이 점이잖아, 그치? 자, 근데 이 점 x좌표는 d 인데 y좌표는 c겠죠? 그래서 d, c도 로그 함수 위의 점이니까 c는 로그 2분의 3의 d이다. 이렇게 유도가 되겠죠. 자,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뭐냐면 d는 2b랑 같다라는 걸 알고 있어. 자, 그러면 d랑 b가 누군지를 찾으면 되겠지. 맞아요? 자, 우선 요 식에서, 요 세 번째 식에서 자, d를 구하려면 잘 보세요. 2분의 3의 c승은 d다. 보여요? 관계식 보이죠? 자, 그래서 2분의 3의 c승은 d다 해서 d를 찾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자, 2분의 3의 a승은 b다. 관계식 찾을 수 있죠? 그래서 2분의 3의 a승은 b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맞아? 자, 그럼 이제 d랑 2b랑 같다. 그 말은 자, 얘가 d잖아. 그지? d는 요거죠? D는 어디 b에다가 2배 한 거랑 같으니까 여기다 2배 한 거랑 같다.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. 맞아요? 자, 그러면 양변을, 자, 요거 잘 봐. 양변을 2분의 3의 a승으로 양변을 나누면, 자, 여기는 약분돼서 사라질 거고, 좌변도 똑같이 2분의 3의 c승에다가 2분의 3의 a승으로 나눠줄 거 아니야. 그지? 똑같이 나눈 거니까 양변을. 그럼 나누면 지수끼리 뺀다니까 2분의 3의 c-a승은 2다. 이런 값이 나오게 돼요. 맞아요? 자, 근데 우리 문제에서 뭐를 구하라고 했냐면 3분의 2의 a-c승을 구하래. 3분의 2? 2분의 3? 무슨 관련이 있죠? 역수야, 역수. 그치? 자, 2분의 3은 3분의 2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1승이죠. 그쵸? 근데 그거 괄호 바깥에 몇 승? c-a승을 구한 게 2입니다. 맞아요? 자, 위아래 똑같은 식이죠? 변형만 한 거니까. 그치? 자, 그런데 이렇게 괄호 바깥에 있는 지수는 우리 지수끼리 곱한다고 했으니까 3분의 2에 마이너스 1하고 c-a 곱하면 a-c승은 2가 나오는데 이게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값이야, 사실은. 그치? 그래서 답은 그냥 2가 됩니다. 다소 좀 허무하죠? 네. 근데 좀 난이도 자체는 좀 높은 편이에요. 이렇게 관계식 여러 개 찾아서 D는 2B다 이용해서 이제 구하는 건데, 조금 이제 연습이 좀 계산, 그지? 좀 복잡한 계산에 연습이 좀 필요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넘어가겠습니다.